돼지띠에게는 유통업, 목재업, 수산업, 상담, 교육, 언론 등의 분야가 잘 어울린다. 이들은 솔직하고 담백한 성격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내면적으로는 강인한 면모를 갖고 있다. 돼지띠생은 주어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태도를 보인다. 이러한 성향은 그들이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는데 큰 도움이 된다. 돼지띠생은 대립 상황에서도 상황을 악화시키기보다는 화해를 추구하며 과거의 일은 과거로 묻어두는 경향이 있다. 이들은 너그러움과 신중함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신뢰 관계를 구축한다. 또한 자유롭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측면도 있지만 이로 인해 때때로 경계를 넘는 행동을 하기도 한다. 돼지띠생의 가장 큰 결점 중 하나는 자신이나 가족, 친구들에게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들은 대체로 양보함으로써 다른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지적이고 박식한 면모와 어우러진다. 그러나 이들은 때때로 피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사물을 바라보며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주변 사람들과의 오해를 숨기지 않고 해결하려고 한다. 이러한 돼지띠생의 특성으로 인해 그들은 다양한 사회적 상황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들의 진실함과 너그러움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원인이 되며 동시에 그들의 강인함과 헌신은 어떤 과제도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돼지띠생은 자신의 성향을 잘 이해하고 이를 긍정적으로 활용한다면 어떤 분야에서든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다. 돼지띠에게 부와 번영을 가져다 줄 인연은 그들의 성향과 가치관이 잘 맞아떨어지는 사람들이다. 돼지띠는 솔직하고 담백한 성격을 지니며 강인한 내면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과 잘 어울리는 사람은 돼지띠의 이러한 특성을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반면 돼지띠와는 상반된 성향을 가진 사람들과는 관계를 맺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 돼지띠와 뱀띠 사이에서는 깊은 차이와 지속적인 갈등이 존재한다. 이들 사이의 의견 교환은 종종 단절되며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기 어렵다. 만날 때마다 갈등이 발생하는 상황은 이 두 띠 사이에서 최악의 궁합을 형성한다. 상충하는 성향 때문에 서로를 해치거나 관계를 깨뜨릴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한다. 이는 서로에게 독하고 모진 기운을 가져다 준다. 뱀띠는 깔끔하고 깨끗한 성향을 지니며 자신의 식습관 역시 깨끗함을 유지한다. 반면 돼지띠는 잡식성이며 뱀띠의 관점에서 볼 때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의 차이는 뱀띠가 돼지띠를 싫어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 뱀의 독이 아무리 강해도 두꺼운 가죽을 가진 돼지에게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은 이러한 관계의 상징적인 표현이 될 수 있다. 따라서 돼지띠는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추구하는 것이 좋다. 이들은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고 번영하는 길을 걸을 수 있다. 서로의 성향을 보완하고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인연을 찾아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돼지띠와 용띠가 만나면 처음에는 서로에게 끌리며 가슴 뛰는 만남을 갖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 대한 배려가 부족해지고 이유 없는 신경전으로 관계에 긴장이 생긴다. 용띠의 열정적인 성향과 돼지띠의 보다 조심스러운 태도 사이에서 마음을 맞추기가 어려워진다. 서로 떨어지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에서 둘 사이에는 원진살이 작용하여 불화가 지속된다. 이는 서로의 뜻이 맞지 않아 생기는 갈등으로 서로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상태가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멀어지면 다시 그리워하며 어쩔 수 없이 계속 만나게 되는 복잡한 관계가 이어진다. 용띠는 돼지띠의 외모적 특성 중 일부를 좋아하지 않으며 돼지띠 역시 용띠의 특정 행동이나 모습을 싫어한다. 이러한 작은 차이들이 서로의 관계에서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반면 돼지띠와 범띠 사이에서는 서로에 대한 마음이 맞고 관심사를 공유하는 조화로운 관계가 형성된다. 이들은 함께 일할 때 안정감과 시너지 효과를 내며 서로 사랑과 행복을 공유할 수 있는 관계가 된다. 돼지띠와 토끼띠 사이에서도 상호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한 좋은 관계가 형성된다. 비록 연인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은 적을 수 있지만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평생의 친구로서의 관계를 맺기에 적합하다. 이러한 관계들을 통해 볼 때 돼지띠는 다양한 띠와의 관계 속에서 서로의 성향과 가치관을 공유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각 관계마다 독특한 도전과 기회가 있으며 이를 잘 관리하고 긍정적으로 활용한다면 서로에게 부와 번영을 가져다주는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다. 돼지띠와 양띠는 서로 잘 이해하고 결혼이나 동료로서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
이 둘 사이의 조화는 행복하며 서로를 극진히 아끼는 모습을 보인다. 가정에서 사랑과 재물이 넘쳐나고 자녀도 성공적인 길을 걷게 되는 길한 관계다. 돼지띠와 쥐띠 사이에서도 평화롭고 행복한 관계가 이루어진다. 이들 사이에는 큰 성격 충돌이 없으며 일부 공통 관심사를 공유한다. 돼지띠와 소띠 사이에서는 심각한 갈등은 없으나 양측이 완전히 조화롭다고 할 수는 없다. 서로 어울리기에는 무난하지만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기는 어렵다. 돼지띠와 말띠는 서로에게 관심을 보이며 관계는 보통 수준의 조화를 이룬다. 서로를 특별하게 매력적으로 느끼지는 못하지만 큰 부딪힘이 없는 관계다. 돼지띠와 잔나비띠 사이에서는 서로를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며 비슷한 관심사를 공유한다. 이러한 공통점은 두 사람 사이에 좋은 관계를 가능하게 한다. 돼지띠와 닭띠 사이의 관계는 사랑과 사업에서는 보통 수준이지만 때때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돼지띠와 개띠 사이에서는 상호 존경을 바탕으로 한 우호적인 관계가 형성되며 큰 갈등 없이 서로를 지지한다. 반면 돼지띠와 돼지띠 사이에서는 성격 충돌과 주도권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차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부족해 부조화스러운 관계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이러한 역경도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 서로를 아끼고 사랑을 나누는 것이 서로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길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돼지띠는 서로 다른 띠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부와 번영을 추구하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